동영상으로 우리 우리 음식하는 것도 이렇게 한번 가- 이렇게 싹 해줘.
그래, 음식하는 것도
건영이
캠코더 하나 사라, 캠코더. 애들 이제 어리니까.
야,
이제 먹어. 빨리 와.
캠, 캠코더 하나 사.
지금 백일 하고 있다고.
자, 오늘은 건영이 백일상 차리는 중. 할머니랑 건영이, 건영이 한 말씀 하세요. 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 대구 고모 할머니가 다 했다.
우리는 보조해줬어.
응. 빨리 먹어 이제. 빨리 와.
아, 같이 좀 찍어.
아, 뭘 찍어? 동영상 했는데.
아니, 그래도 잠깐만. 이게 이게
아우, 아들이 이쁘네. 이거 할머니가 사준 옷이라고 해.
빼, 뒤. 발로.
건영아, 이거 옷 진주 할머니가 사준 거야.
야, 병석이가 사준 옷이 훨씬 이쁘다.
아, 할머니 이거 하라고. 할머니 진주 할머니가 사준 거야. 웃어야지 왜 울어?
건아.
그래, 반지도 끼고.
아, 반지, 반지.
야, 장난감 없냐?
맨 위에. 윤희야, 맨 위에. 아니, 옷장 맨 위에.
아까 반지 내놔, 반지.
어, 갖고 오잖아.
자, 자, 이건 니네 엄마가 사준 거야. 건영아, 빨리, 빨리 비디오 계속 찍어.
찍고 있어요.
건영아, 반지도 끼자.
건영아,
빨리 빨리 빨리. 너 이거 좋은 거야 너. 이거 먹지 마.
건영아, 이거 국, 국, 이거 어디 갈래 이거?
조심해, 입 안 들어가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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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래? 야,
이거 아빠가 사준 거야.
이거 어디 갈래? 이거 좀, 좀 치워봐.
너 야, 지네 아빠 같은 거 샀다.
아니, 좀 치워봐 이거 좀. 이거 좀 치워봐.
건영아, 어. 백일 축하해. 어?
야, 좀 치워봐. 건영아, 야, 이거 좀 치워봐. 때려봐, 때려봐.
내 손톱인데 아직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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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하나밖에 안 들어갔네.
안 잘랐어?
내 목걸이 빼줄까?
이빨 잘랐어?
건영아, 야.
아니, 그냥 진짜 떨어졌어.
야, 야, 쳐봐, 쳐봐.
건영아.
띵, 띵. 야, 어 잡아.
아이고, 엄마밖에 안 보여.
어 잡아.
엄마밖에 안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건영아, 이거 봐. 이거 쳐봐. 이거 쳐봐. 축백일. 아이고, 건영이 좋겠다. 건영이 좋겠다. 이거, 이거 쳐봐. 이거 엄마가 사준 거잖아, 이거. 띵.
건영아, 이렇게 딱 잡고 해야지. 이거 반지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아가, 아가.
반지, 반지.
쭉.
잡아, 꽉 잡아.
이거 누가 사주게?
<laughs>
또 생색을 내요.
이거 무슨 무슨 할머니라 그래야 돼요?
아니 그래도 할머니 하지 마라.
신림동 그래가지고 나중에 몰라요.
할머니 하지 마.
신림동 할머니.
이게 신림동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준 거야, 건영아.
노순이 이모부가 사준 거야. 고모부가.
잡고 있다.
야, 우리 다 같이 앉, 앉아서 한번 찍자.
됐다, 얘 그만 찍어. 이렇게 한번 쉬 이렇게 해줘.
나, 나도 얘네 다 그랬어.
누구누구 왔는지 쉬.
네, 사, 사진 찍고 싶대, 고모는. 다 이쪽, 다 이쪽 다 앉으세요.
동영상 한번 찍고
저쪽 다 앉으세요.
아이고, 우리 건영이 복 받았네.
이리 와.
그 놔두고요, 고모. 괜찮은데? 이쁜데?
이게, 이게 백일 잔치니까 이렇게 해야지.
고모, 그거 이쁜데 그냥 놔두죠.
아이고, 건영아 너 복 받았다.
여기 배경이 별로 안 좋지 않냐, 여기?
윤우 앉아봐.
왜 안 좋아?
그것도 앉으면 되죠, 뭐.
아, 여기, 여기 빨리 앉아, 우리.
내, 내 엄마, 아, 해도
아니야, 괜찮아.
너 다 했어.
봤어.
어, 너도 다 했어.
이, 이러고 뭐야, 죽겠냐?
한꺼번에 봐.
<laughs> 안 그래?
빨리 너 이리 앉아, 빨리.
들어가.
몰라, 진짜 엄마.
언니!
윤희 안으로 들어가.
빨리 와! 아이, 빨리 앉아서.
응, 언니 나 여기서 할게. 아, 나 옷이 별로라서.
엄마 오라 그래, 빨리. 근데 아빠가 찍어야 돼.
이러고 뭘 찍어요?
그래도 옷 입어. 너, 너 얘, 얘가 나중에.
아니, 아니, 그치, 그치. 야.
왜 아빠는 없었다 이렇게.
찍고 있는 거 다 알죠? 목소리 다 들리는데.
그래도 아니야.
몰라.
야,
빨리 옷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오빠 얘 똑바로 해줘야 돼.
입어, 빨리.
건영아, 머리.
내가 지금
머리 그냥.
자기는 어구나 새끼.
여기 있잖아.
자.
아구나 새끼가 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고맙다.
아, 여기 봐봐. 니네 좀 일어나.
채가 안 보여.
지금 동영상 찍는 거야?
자, 지금까지는 동영상이었고요. 동영상은 여기서 스톱.